그럼요. 어.
아, 예전에 정말 예전에 삼십 대 전에부터 저는 굉장히 소박한 그 결혼식을 하고 싶었어요.
네, 좋네. 어.
그 뭐라 그러지? 그 어.
간단하고 빨리 끝나는. 어.
아니, 되게 소박한 거.
<laughs> 어? 어. 소박하게. 그러니까 뭐, 그러니까 약간 작은 마당에서.
그 뭐지? 소소하게. 예, 소소하게.
어, 음.
소소하게 하는 거를.
Small wedding, small wedding.
Small wedding, 그렇지.
어.
단어가 그죠? 영어라서. 그래서 <laughs> 이게 어, 그런 걸 되게 꿈꿨었거든요.
응. 어. 근데요?
근데 늦게 가, 가니까
어. 크게 하고 싶어. <laughs> 어, 어.
결혼식을 많이 다니게 되잖아요.
어, 맞아요. 눈이 높아지지.
하, 눈이 높아진 건지 어쨌든 많은 분들이 와주면 또 좋겠다라는 생각도 나도 많이 갔으니까.
<laughs> 어. 어, 좀 크게 해야 되겠다. 음, 아. <laughs> 또 걷어들이는 게 또, 또 있어야지.
예.
맞아요. 준 게 있으니까.
예. 네, 애매하게 말했지만 알아듣네요.
아. 예.
역시. 네, 아무튼 뭐 그런저런 생각이 드는데 스몰 웨딩을 저는 사실은 진짜로 하고 싶어요.
<laughs> 예. 어. 음.
예, 소박, 예, 의외로 좀 제가 소박해요.
맞아요. 저도 그랬어요. 저